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참나무 중에서 참나무 앞에 졸자가 붙은 졸참나무의 사진을 꺼내 가지고 참나무 종류 전체들의 꽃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나무 종류들의 꽃에는 꿀도 없고 향기도 없다고 합니다. 참나무 종류들의 꽃에 꿀도 없고 향기도 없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참나무 종류들이 꽃이 피어 있을 때 그 꽃 속에서 날라나오는 꽃가루가 알레르기를 유발한다고 하는데 그 알레르기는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졸참나무의 꽃사진, 졸참나무의 꽃사진을 먼저 펼쳐가지고 이 참나무 꽃에는 꿀과 향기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향기를 맡아보면 전혀 냄새가 나지 않죠. 냄새가 나지 않고 이 꽃 속에는 꿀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참나무 종류들이 꿀도 없고 향기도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참나무를 포함해서 바람에 의해서 꽃가루가 운반되어서 꽃가루 받이, 수분이라고 하는 꽃가루 받이가 이루어지는 풍매화 식물들은 벌이나 나비 같은 곤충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애써서 벌이나 나비들을 유인해서 끌어들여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대신에 바람을 이용해서 넓은 지역으로 꽃가루를 퍼뜨리는 전략을 선택한 것이 바로 참나무 종류들입니다. 이처럼 바람에 의해서 꽃가루 받이를 하는 방식은 곤충을 유혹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고 꽃가루 자원도 절약할 수 있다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풍매화들은 꿀과 향기도 없으면서 다음과 같은 특징을 통해서 바람을 이용한 수분이라고 하는 꽃가루 받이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은 참나무들은 곤충에 의해서 꽃가루가 운반되어서 수분이 이루어지는 충매화에 비해서 훨씬 많은 양의 꽃가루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바람에 의해서 꽃가루가 흩어지기 때문에 수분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꽃가루를 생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참나무 종류들의 꽃의 형태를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화려하고 예쁜 꽃하고는 거리가 좀 멀죠. 그래서 못생기고 잘 눈에 띄지도 않는 이러한 꽃은 이렇게 꽃잎이라고 하는, 요 꽃잎이라고 우리들이 말하는 요것은 꽃잎이 아니라 꽃덮이, 화피인데, 이러한 꽃덮이 조각들이 매우 작아서 없는 것처럼 보이고, 꽃에는, 요 꽃 속에는 꿀샘도 퇴화를 해서 없습니다. 그래서 밀선이라고 하는 꿀샘도 없고, 그래서 꽃에는 꿀도 없고 향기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지만은 꽃가루를 바람에 쉽게 날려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요 꼬리꽃차례, 요 꼬리꽃차례라고 하죠. 이렇게 길게, 꽃대에 길게 많은 꽃들이 달리는데, 요 꽃대 축에 꽃자루가 없이 꽃이 피는 이러한 모양의 꽃차례를 우리들은 한자로 미상화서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꼬리꽃차례라고 합니다. 이러한 꼬리꽃차례는 요 꽃대가 가늘면서 길게 늘어져서 작은 미풍만 불어도 잘 흔들릴 수 있는 구조를 하고 있으면서 꽃가루를 잘 퍼뜨릴 수 있는 단순한 형태의 꽃이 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속에 들어있는 꽃가루는 끈적거리지도 않고 가볍기 때문에 멀리까지 날아다닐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수꽃과, 요 수꽃과 여기에 있는 암꽃, 요 암꽃은 같은 나무에 수꽃과 암꽃이 피지만은 보통 요 수꽃이 먼저 피고 암꽃은 수꽃이 진 뒤 며칠 뒤에 요 암꽃이 피게 됩니다. 이렇게 암수꽃의 개화 시기를 조절해서 자가수분을 피하고 타가수분을 유도하여서 보다 건강한 도토리의 유전적 다양성을 확보해서 질병이나 기후변화 등 외부 환경에 더 잘 적응할 수 있으면서 자손들이 더 건강하고 더 강하게 태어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서 더 강한 참나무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참나무는 이처럼 수꽃이 먼저 피고 암꽃이 나중에 피는 자웅이숙 중에 웅성선숙이라는 전략을 통해서 타가수분을 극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꽃이 먼저 피면 바람을 타고 날아간 수꽃의 꽃가루가 다른 나무의 암꽃에 먼저 수분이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 뒤에 암꽃이 피게 되면은 이미 다른 나무에 날아간 자기의 꽃가루들을 받아들일 수 없고 다른 나무에서 날아오는 꽃가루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신의 수꽃가루는 이미 날아간 뒤이기 때문에 자신의 꽃가루를 받을 확률이 크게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교한 시간 차이는 참나무가 수백 년의 세월 동안 튼튼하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생존 방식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참나무가 꽃에 꿀과 향기를 만들지 않는 이유는 곤충의 도움이 없이도 번식할 수 있는 진화적인 전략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화려한 외모나 달콤한 꿀의 보상 대신에 압도적으로 많은 꽃가루의 양과 단순한 형태의 꽃으로 바람의 힘을 이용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암수꽃의 개화 시기를 조절함으로써 혹시라도 일어날 수 있는 자가수분의 확률을 최소화하고 유전적으로 건강한 자손을 만들기 위한 자연의 놀라운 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물참나무. 이 물참나무의 수꽃 차례를 보면서 참나무 종류들의 알레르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참나무 종류들의 수꽃에서 나오는 요 꽃가루는 사람에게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수꽃에서 나오는 꽃가루입니다. 우리가 흔히 꽃가루 알레르기라고 하면은 화려한 꽃을 떠올리지만은 사실은 대부분의 알레르기는 바람에 의해 꽃가루를 날리는 풍매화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참나무 종류들도 바로 이 풍매화에 속하기 때문에 4월 말에서 5월 달 사이에 많은 양의 꽃가루를 공기 중으로 퍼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참나무 꽃가루의 알레르기의 특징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 이 참나무 꽃가루는 봄철 우리나라에서 소나무나 삼나무 같은 침엽수와 함께 가장 많이 관측이 되는 꽃가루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참나무 꽃가루이며 봄철 알레르기 비염의 가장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레르기의 증상으로는 콧물이 나고 재채기가 나고 코막힘 같은 알레르기 비염 증상을 비롯해서 눈이 가렵고 눈물이 나고 충혈이 되고 목이 간지러운 등 다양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세 번째로 소나무의 꽃가루와 참나무의 꽃가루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면은 봄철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소나무의 송화가루는 양이 매우 많지만은 알레르기 유발성은 요 참나무의 꽃가루보다 훨씬 더 약한 것으로 알려진 것이 바로 소나무 꽃가루죠. 거기에 비해서 참나무의 꽃가루는 많은 알레르기 유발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알레르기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으로는 참나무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 시기인 봄철에는 외출을 삼가하고 마스크와 안경을 착용해서 접촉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 후에는 옷을 털고 손과 얼굴을 깨끗이 씻는 것도 중요합니다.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전문가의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 참나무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나무이지만은 그 수꽃에서 날리는 꽃가루는 일부 사람에게는 불편한 봄을 선물하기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